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V8 매니아 카마로 레터링 추천 방송 중입니다. 지금 테스트 중인데요. 이게 마이크가 잘 들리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참여자가 있으신가? 지금 불금이래 가지고 이 방송을 보시는 회원분들이 아마 없으실 것 같은데, 예, 지금 채팅방에는 아무도 안 계십니다. 이것도 저 혼자 방송하게 생겼네요, 지금. 예, 간지폭발 카마로 레터링 V8 매니아 회원분들께 한 대분 온라인 추첨하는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지난주 12월 7일부터 12월 14일간 일주일간 응모 가능하게끔 했는데요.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등록하신 분이 여기서 이 종님, 형덕님, 도영님, 석한님, 그리고 임자성님. 자성님 같은 경우는 원래 14일 날까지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응모자가 워낙 없으셨어요. 갖고 보너스로 올려드렸습니다. 이 목록 보면은 1번 추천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1번 강종욱 나노빔 회원님, 그리고 2번 서영덕 뺑덕 회원님, 그리고 3번 김도영 선샤인님, 그리고 4번 이석한 부천마루님, 5번 임자성 팔기통님. 추첨은 저번이랑 비슷합니다. 지금 발표 번호 뽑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여기 번호를 입력을 해요. 지금 총 5분이시니까 5번을 입력을 하고, 그리고 연습입니다. 이거는 제 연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딱 누르면은 1번, 첫 번째 이렇게 나오죠. 2번, 두 번째, 2번. 2번이 방금 전에 한번 나왔는데 중복이 됐을 때 이렇게 또 두 번째 하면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중복 될 일은 없겠지만 오늘 추첨하는 경우에는, 근데 경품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중복 당첨자가 없을 경우에 그걸 이제 구분 짓기 위해서 이렇게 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laughs> 대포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눌러가지고 되신 분 한 분께 드릴 거거든요. 오늘은 그 경품 자체가 하나이기 때문에 금방 방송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아쉬우실까봐 잠깐 소식이라도 알려드리면 좋겠는데, 응? 운전석 라이트 여분 있으신 분 계실까요? 사고 났어요. 아유, 어떡해, 어떡해. 사고가 나신 모양이네요. 우회전 중에 뒤에서 날라온 차량 사고 나버렸네요. 라이트가 깨져버렸다고 하시네요. 근데 지금 운전석 라이트 여분을 가지고 계신 분이 사실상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보험 처리하셔가지고 사업소 가서 라이트를 주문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유, 안타깝습니다. 강민호, 강핑님. 좋은 소식만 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사고 소식이 들리네요. 이게 좀 당첨 방송을 하는데 사고 소식을 또 접하게 됐습니다. 재밌는 소식이 없을까요? 지금 내 차소 지금 이게 보면은 랜덤하게 나옵니다. 이게 왜냐면은 최근에 올린 어떤 사진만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기존에 올리셨던 분들이 이제 노출되는 빈도가 낮으실 것 같아가지고 코딩 자체를 이렇게 접속할 때마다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게끔 코딩을 했던 거였고요. 지금 총 9분이 이렇게 등록을 해주셨, 아니, 8분이 등록을 했죠. 이거는 제가 샘플 올린 거였으니까. 서두가 길어졌습니다. 이 방송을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채팅을 나누면서 하면 참 좋겠지만 불타는 금요일 아니겠습니까? 불타는 금요일 저녁 9시에 방송을 하겠다라고 <laughs> 공지를 한 제가 죄인이겠죠. <laughs> 아무도 못 보시겠지만은 일단 공정성을 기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 라이브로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안내를 할게요. 제가 이렇게 공지를 올렸었었죠. 제 카마로 뒤 트렁크에 다는 레터링인데요. 지금 저희 경상 지역 회원님 중에 대경방이죠. 박경랑 대프리카 회원님께서 이거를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공동구매 판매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수익금의 거의 대부분이 다 좋은 일 하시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제작 비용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빼야겠지만은 그 외에 이제 나오는 수익이 되는 금액이 있다면은 좀 어려우신 분들 도움 드리는데 쓰시겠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훈훈한 거죠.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회원분들이 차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좀 생각만큼 많이 나가진 않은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좋은 일이었기 때문에 지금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거기서 이제 저희 회원님들한테 선물로 쓰시라고 또 한 세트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소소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회원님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어떤 정성, 그리고 사실 이거 차량에 지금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여러 차량을 통해서 봤는데 정말 간지가 터집니다. 내 차는 카마로다. 이거 딱 그냥 인식, 각인을 시킬 수 있을 만큼 멋진 레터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돈에 대한 값어치 이렇게 따지면은 더 좋은 경품 많겠죠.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V8 매니아 자체가 저희가 어디 업체로부터 돈을 받으면서 광고를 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거든요. 현재까지는 서버 운영 비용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 지금 자비를 들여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6P 브레이크 세트 막 이런 거 엄청나게 좋은 것들 이렇게 경품으로 내고 싶지만 <laughs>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업체분들의 특히 제이씨현 같은 경우는 저희 BMR 관련 경품이라던가 ACS 립 이런 것들 이제 경품 내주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덕분에 회원님들한테는 혜택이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운영하게 된 주 목적은 그거예요. 같은 차량을 타시는 분들 따뜻하게 같이 의견도 나누고 정보도 나누고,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정보겠죠. 튜닝에 관련된 내용부터 어떤 소소한 정비나 이런 내용들, DIY 이런 것들을 서로 정비 수리 노하우 같은 거 나누시라고 그런 공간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차원에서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상한 소리도 들리곤 하는데 <laughs> 그건 다 헛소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이제 8분 정도 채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 정도는 채웠으니까 이제 추첨을 해도 이제 좀 덜 아쉬운 이벤트 추첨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론으로 가볼까요? 카마로 레터링 추첨 방송. 여기 링크 누르시면 지금 제가 방송하고 있는 걸 지금 라이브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그 당첨 리스트입니다. 5분입니다. 아까 소개시켜드렸지만은 1번 강종욱 나노빔 회원님, 2번 서형덕 뺑덕님, 3번 김도영 선샤인님, 4번 이석한 부천마로님, 5번 임자성 팔기통님입니다. 이렇게 5분을 리스트를 했고요. 프로그램은 저희가 그 대포 추첨기 있죠. 플래시 프로그램을 쓸 거고요. 지금 총 5분이니까 5번 맞죠? 여기서 이제 누르고요. 자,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아니면 바로 쏴볼까요? 손님 두 분이나 계시는데 아무도 채팅을 안 하시네. 누구시죠? 손님 오신 분? <laughs> 아무래도 제 예상에는 누가 접속하셨을 거란 건 예상은 되긴 하는데 뭐 응답이 없으시니까. 제가 추첨하는 거니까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일단 연습 한번 할게요. 연습. 이거 보고 또 이제 <laughs> 당첨됐다고 좋아하시면 안 되는데. 자, 연습 한번 합니다. 5분 중에 어떤 분이 되실지 갑니다. 짠 하면은 2번 서영덕 뺑덕님. 이게 당첨된 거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연습입니다. 연습. 연습. 자, 이제 초기화 됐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추첨 프로그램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번부터 5번. 확률은 5분의 1, 20%입니다. 지금 그 카마로 경품 그 라이브 방송하면서 지금 추첨 당첨 확률이 가장 높은 거죠. 왜냐면은 5분밖에 안 계시니까. 자, 그럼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포 준비하시고 쏘세요. 5번, 5번. 임자성 팔기통님. 야, 막차를 타셨던 우리 임자성 <laughs> 팔기통님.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팔기통님께는 일단 카마로 레터링 제품 한 세트 블랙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알기로는 임자성님 차량이 노란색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까만색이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리겠네요. 아, 가만, 노란색 맞으셨나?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그렇죠. 노란색이네요. 노란색. 이 노란색 뒤에 카마로 레터링 까만색 딱 들어가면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예. 좋네요. 자, 1등은 임자성 8기통 축하드립니다. 자, 임자성 8기통님께서는 저희가 안내했다시피 여기 안내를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당첨되신 우리 임자성님께서는 v8mania@v8camaro6.com 이메일로요. 성함, 닉네임, 배송 받으실 주소, 연락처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레터링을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저희가 <clears throat> 더 재밌는 이벤트로 실시간 방송할 수 있도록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V8매니아 운영팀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